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9월 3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늘은 9월 3일 토요일 아침 9시 15분입니다. 아침 먹고 지금 막 올라왔고요. 여기 아이들 이렇게 빼놨잖아요. 테이블에, 가운데 테이블에 이렇게 쭉 빼놨는데 얘네들이 분갈이 해줄 아이들입니다. 오늘 분갈이를 맞춰야 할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분갈이 하기 전에 여기 온슬로우 두 아이들 합식을 해줄 거고요. 여기 유리 어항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얘네들도 다른 작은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합식을 다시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벤바디스 두 포트, 아니 두 포트가 아니죠. 이거는 합식해 놓은 아이들, 얘네들도 두 군데 있는 거를 하나로 해서 합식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플레르 블랑크도 공간이 많이 비어 있잖아요. 이 아이들도 합식을 다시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요 백봉 두 포트, 두 화분에 있는 아이들도 하나의 화분으로 해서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두 개 화분으로 어떻게 심어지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얘는 저기 뭐지? 라즈베리 아이스인데 얘도 이렇게 공간이 훤하잖아요. 얘도 좀 작은 화분으로 옮겨줄 거예요. 그리고 이 트윈베리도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빼놨고요. 얘는 화이트 미니마예요. 이 아이는 한몸 군생인데 얘는 분갈이 하다 보면 자동으로 분리가 될 거고요. 분리가 되더라도 이 아이도 분갈이 다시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얘는 러우예요. 러우도 이렇게 키가 조금 크다 보니까 바닥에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 이것도 작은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딱 이렇게 맞는 화분 찾아서 제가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준비한 아이들은 이렇게 온슬로우, 벤바디스, 플레르 블랑크, 그리고 백봉, 라즈베리 아이스, 트윈베리, 그리고 화이트 미니마, 러우, 핑크로즈까지 이렇게 아이들 분갈이를 하기 전 모습이고요. 제가 분갈이를 후딱 하고서 짜잔 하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끝낸 아이들이고요. 지금 시간은 10시 50분 정도 되었습니다. 와우, 2시간 가까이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한 아이들이에요. 화분 사이즈도 많이 줄이고, 그리고 이제 크기도, 이제 화분 크기도 줄이고, 그리고 화분 개수도 이렇게 줄이고요. 와, 자, 백봉 두 포트에, 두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 화분을 잘 보여드릴게요. 요 화분이 있었어요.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주었답니다. 백봉입니다. 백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합식해 준 거예요. 얘는 여기 보시면 얘는 적심해가지고 작년에 이두로 나온 아이고요. 6개를 하나로 이렇게 아담하게 심어줬죠? 이렇게 백봉이에요. 백봉, 요런 약간의 롱분 스타일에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플레르 블랑크예요. 플레르 블랑크가 풀분 저기 뭐 사각 화분에 정사각형 화분에 심어져 있었잖아요. 요 화분에다가 화이트 미니마가 심어져 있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졌습니다. 플레르 블랑크. 얘도 뿌리 정리 다 하고 정리할 거 다 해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모아심기 해줬고요. 그리고 얘 벤바디스는 두 개 화분에 있던 아이들, 사각형하고 여기 화분에 있던 아이들, 똑같은 화분, 요 하나의 화분에다가 두 개의 화분 위에 있던 아이들을 하나를 합했어요. 이렇게 완전 모아심기죠. 벤바디스는 자구를 많이 내어주기는 하는데 이 상태에서 또 커가면서 키도 커지고 자구도 이제 커지게 하겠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분갈이를 그때 가서 또 해주면 되니까요. 지금은 이렇게 키우려고 두 개의 화분에 있던 거를 하나로 합했습니다. 그리고 얘 핑크베라. 핑크베라는 유리 어항에 있었잖아요. 이렇게 모아심기 해줬어요. 예쁘죠? 핑크베라고요. 그리고 얘는 화이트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 결국에는 다 줄기를 저기 다 분리가 됐어요. 한 몸이었었는데 다 분리를 해서 이렇게 모아심기 해줬답니다. 여기 사각형 화분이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화이트 미니마 심어줬고요. 그리고 얘 트윈베리. 트윈베리도 트윈베리 저쪽 좀 큰 화분에 있었는데 트윈베리도 이렇게 모아심기 해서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트윈베리 심어줬고요. 그리고 온슬로우도 두 포트 있던 거 두 화분에 나눠져 있던 거를 여기 온슬로우가 심어져 있던 화분이었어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하나로 모아심기 해줬고요. 그리고 라즈베리도 화분이 컸었잖아요. 여기 요 집에 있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모아심기 해줬습니다. 라즈베리. 그리고 얘는 러우예요. 러우도 요 파란 화분이 있었어요. 요 화분이 있던 거에다가 러우를 이렇게, 러우 한 몸이거든요. 얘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그래서 제가 2시간 가까이 분갈이한 아이들은 이렇게 이런 모습이랍니다. 아, 이쁘죠? 이제 정리를 해놓고 저는 이제 내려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뜨거워요, 뜨거워. 태풍이 분다고 하는데, 온다고 하는데 저희도 걱정입니다. 여러분 관리 잘 하셔서 피해 없으시도록 저도 관리를 잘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관리 잘 하셔가지고 우리 아이들, 다육이들 피해 없도록 모두 모두 함께 노력합시다. 핑크베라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분갈이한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